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다섯 번이나 설교를 하세요. 설교를 마무리하실 때는 사람들이 결단할 수 있도록 꼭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 중 마무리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마치시면서 사람들에게 양과 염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죠. 예수님이 살고 계셨던 지역에는 양과 염소가 많았어요. 양과 염소는 비슷하게 생겨서 겉모습만 보고서는 구별하는 일이 쉽지 않았는데요. 꼬리를 자세히 들여다봐야만 무엇이 양인지 무엇이 염소인지 알 수 있었죠. 양은 꼬리를 내리고 있고 염소는 꼬리를 올리고 있었거든요. 목자들은 낮 동안 양과 염소를 함께 풀어놓았다가 밤이 되기 전에 이들을 구별해서 각각의 우리에 놓아야만 했어요. 이들을 밤새도록 함께 두면 염소가 양들을 몹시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목자들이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것처럼 세상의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구별하실 것입니다. 구원받을 사람들은 양처럼 모아서 오른편에, 심판받을 사람들은 염소처럼 모아서 왼편으로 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오른쪽 사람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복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말랐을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와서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희가 예수님께 그렇게 한 적은 없는걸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지극히 작은 사람에게 했던 일이 바로 나에게 한 일입니다. 반대로 염소 쪽 왼편에 있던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당신들은 영원한 불에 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맞아주지도 않았고, 병들었을 때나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돌보아 주지도 찾아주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말하겠죠. 아니에요. 만약 예수님께서 그런 일을 당하셨다면 저희는 분명히 돌봐드렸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내가 아니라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지극히 작은 사람에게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그건 저를 돌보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실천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처음에 설교부터 마지막 설교까지 계속해서 이야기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나의 이웃을, 내 주위에 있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위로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면 좋겠네요.